안녕하세요. 저 뭐즐튜브 체리초코입니다. 와, 오늘은 옷 가족을 해볼 건데요. 시작해볼까요? 슝슝슝. 준비물은 14개 크레파스, 14개 크레파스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와 펜이 필요한데요. 옷 가족 먼저 쓰보겠습니다. 너무 밑에다 썼나? 아빠를 그려보겠습니다. 아빠는 옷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반팔 옷을 그려주겠습니다. 다다다다다. 이거는 손가락이 아니라 이런 꾸민 그런 걸 표현하고, 다리와 눈과 코, 입을 그려주겠습니다. 이제 엄마는 치마로 해주겠습니다. 먼저 치마 바지로 해주겠습니다. 메롱, 윙크, 이런 치마를 했습니다. 손도 그려주세요. 이제 오빠는 목도리로 그려주겠습니다. 먼저 니은을 그려주세요. 그 옆에 또 니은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옆에 뾰족 물방울 모양을 내주세요. 이 반대입니다.
잘못 그린 거예요. <laughs> 이해해주세요. 이제 언니는 잠바로 그려주겠습니다. 저는 모자 있는 잠바로 그려주겠습니다. 옷과 똑같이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끝에 털 모양을 내주세요. 그런 다음 모자 있는 걸로 전 그려준다고 했죠? 그쵸? 그러니 동그라미를 위에 해주고 이 동그라미 하나 더 해주세요. 여기 안에 털을 해주겠습니다. 털을 그리고 있을 때 눈, 코, 입, 지포를 그려주겠습니다. 이제 애기를 그려주겠습니다. 애기는 팬티로 그려주겠습니다. 먼저 세모를 그려주세요. 거꾸로 세모를 그리고 여기에 발이 들어갈 구멍과 이 눈, 코, 입을 그려주세요. 자고 있고요. 애기는 자면서 우유병 생각을 하고 있는 걸로 해주겠습니다. 색칠해주겠습니다. 이제 노란색하고 끝나겠습니다. 노란색 끝이죠. 치마 바지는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이제 오빠의 목도리를 색칠해 주겠습니다. 오빠는 민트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언니는 초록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여기를 살짝 물들여주고 전체를 초록색으로 해주세요. 흰색으로 마무리 눈을 어이구. 세모 팬티. 우유병은 우유니까 먼저 우유는 흰색이죠, 그쵸? 조개도 흰색이니까 그냥 놔둬요. 아니면 민트색으로 할까요? 하늘색으로 할까요? 이 색 중에서 저는 하늘색으로 해줄게요. 이제 옷 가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재밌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